좀 뭔가 뚜껑 따고 다니면 여자친구 생기지 않을까.
그러면 뭐 만드는 김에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뭔가요?
그런 옵션들?
빨간색?
네. 그래요?
여자를 꼬시기 한 차 맞죠?
안 올 것 같은데 여자분들이?
너무 별로요? 아, 그럼 형님 어떤 걸로?
은근히 네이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네이비로 가시죠.
아, 이게 줏대가 없어.
그래. 혼자 해, 그냥 필요 없어. 여자들 몰라. 어.
<laughs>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월포TV. 의자 뒤에 요 까만 거 있죠.
네. 아, 요거 색깔을 좀 빼보실래요?
요거를 넣으면 색깔이 이렇게.
에이, 뭐 별 차이 없다. 뭐 70만 원 아끼자.
<laughs>
70만 원 그 여자친구 더 맛있는 거 사 먹이고 말지. 아, 그지.
아, 그치. 호텔 가가지고 이제 코스 먹을 수 있는 그런, 그치.
아, 그러면 70만 원이면 아우, 두 번 살릴 수 있죠.
현명하네.
아, 그러면
<laughs> 리어 사이드 흡기구 grillless 도장. 여기 그릴 있잖아, 그릴 70만원. 없어도 돼.
아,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아, 이제.
오케이.
이런 거 넘어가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럼 이거 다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옵션인데 나만 보는 옵션이긴 해요.
네.
나만 보는 옵션.
나 주유구.
주유구, 주유캡. 나 기름 넣을 때 나 요거를 보고 이제 넣는다. 제가 지금 차가 하나 더 있는데
아, 형님 돈 많이 버시네, 형님.
<laughs> 중고로 140만원 주고 사온 차가 하나 있어요.
그것도 포르쉐예요?
아, 포르쉐 보레.
아, 포르쉐.
<laughs> 포르쉐 보레.
야, 웃겼다, 형님. 야, 괜찮네, 이거. 야, 써먹어야겠다. 잠깐만, 나 적어놔야겠다. 야, 내 핸드폰 어디지? 야, 이거 적어놔야겠다. 포르쉐 보레.
무튼 진짜 너무 싼 마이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 주유캡을 뭐 썸녀나 여자친구가 기름을 넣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나만 보는 옵션.
예, 예, 그럼 필요 없어요.
<laughs> 오케이.
야, 나만 볼 거면 포르쉐 안 사지.
확실하네, 컨셉이.
<laughs>
뭐 이런 거 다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네.
모델명 여기 지금은 실버 색상으로 칠을.
네. 잠깐만요. 말 안 해도 뻔해. 이거 색깔 맞추는 거죠.
색깔 맞추고.
그리고 뭐 빼는 것도 있죠. 그리고 또 몇십만 원씩 넣는 거.
아.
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포르쉐 진짜? 와, 진짜 30만 원 하죠? 30만 원, 50만 원 할걸요?
맞아.
맞죠?
사실.
야, 진짜 너무하네, 진짜. 와. 하여튼 있는 것들이 더해, 이런 거 보면은.
<laughs> 맞아.
제가 단단하게 깠습니다.
아, 오케이.
예. 포르쉐 보고 있죠? 관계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면 윙이 요게 열리는 거 알죠? 요거를 색깔을 바꿀 수가 있다. 까만색으로, 이렇게 까만색으로 바꾸면.
네, 필요 없습니다.
<laughs> 네, 다음.
예.
<laughs> 자, 이제부터 나오는 옵션들은 옆에 조수석 타시는 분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옵션들.
네.
나를 위한 옵션.
야, 드디어 나를 위한 게 좀 생기네.
나를 위한 옵션. 뭐 하나씩 넣으면서 볼까요? 아, 디퍼런셜 락인데 혹시 이 차를 가지고 과격한 주행을 할 계획이 있어요? winding이라든지 서킷이라든지 전혀 없죠?
뭐, 아니요. 네네.
그러면은 네, 넣지 마세요. 양쪽 바퀴의 이 구동을 제어하는 그런 건데 코너링 성능이 좋아진다.
그럼 차가 좀 편해요? 승차감이 좀 편해지고, 저는
편해지는 건 아니에요. 그거랑은 상관없어. 그거랑 상관없어.
그러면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필수 옵션, 스포츠 chrono 패키지.
알아요, 이거. 시계 가운데.
네. 이거는 노멀도 빵원이네.
빵원이네? 나 옛날에 이거 돈 비싼 거 아니에요? 시계 이거?
원래 200만원 정도 21년식 오면서 빵원으로 바뀌었어요.
네.
대신에 차값이 올라갔어. 그러니까 무조건 넣어야 되는 거지, 얘는.
아,
안 넣으면은 바보. 뭐 이거는 무조건 넣고, 이게 시계 들어가고, 여기 이제 모드 변경 스위치.
조금 넣어야죠. 네.
그 다음이 이제 여기 테일파이프 배기구 색깔을 은색으로 넣는다.
네.
이렇게 두 발짜리로 들어가는.
아이, 뭐, 차이 없어, 형님.
뭐 80만 원? 에이, 차이 없어.
제일 중요한 거, 이 브레이크를 바꾸는 건데, 요거를 넣으면은 브레이크 캘리퍼가 노란색으로 들어가는 거, 바나나라고 하는데
네. 네네. 아, 예, 이거 이뻐요. 아, 봤어요. 이거 이뻐요.
<clears throat> 이뻐요.
네, 이뻐요. 예. 넣죠? 70, 100만 원이야. 1000만 원이에요?
1070만 원. <laughs>
야, 씨, 잘 보이지도 않는 거, 이거 뭐, 이거 빼, 빼.
그러면 나중에 요거를 도색을 할 수 있거든요.
아, 또 도색이 돼요? 아, 그래.
도색이 돼요, 이거.
아, 그럼 100만 원 되나?
<laughs> 100만 원도 안 되지.
100만 원 안 돼?
한 20만 원이면 내가.
야, 그럼 그렇게 하면 되겠네. 이거 포르쉐 왜 그런 겁니까? 이거 1000만 원. 이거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눈깔.
네, 옵션이 있어요. 눈깔 옵션. 지금 기본은 요런 게 들어가 있고, PDLS 플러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아예 이제 라이트가 디자인이 바뀌는 거예요.
이거 좀 이쁜데? 이거
요게 이제 160만 원.
160.
그렇게 있어요, 지금.
잠깐만요. 제가 갑자기 기억나는데, 포르쉐가 나중에 팔 때 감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세 가지가 파슴?
네.
그랑 크로노랑 이거 헤드라이트랑 눈깔이라고 그랬어요. 맞죠? 그거 없으면은 중고차에서 제값 못 받는다 그랬어.
맞아.
네?
사람들이 꼭 많이 보는 옵션이긴 해요. 그러면 이거 넣어야지.
그러면 아까 저 크로노 들어갔고, 아까 그 아까 그, 아, 좋네.
106 PASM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
그럼 눈깔 좋은 걸로 가시죠.
그래, 그래. <laughs> 그 다음에 이거 테일 라이트 빨간색 있는 게 나아요.
또 얼마야 또?
90만 원. <laughs>
에이, 90만 원 가지고 씨.
오케이. 그 다음에 편의 및 지원 시스템. 이거는 있으면 좋은 옵션들.
오.
그런 옵션들. 차선 변경 보조.
아, 그 옆에 차 있으면, 그거 안전을 위해서라면, 아, 그 정도는 90만 원 할 것 같아요.
불만 들어와요. 경고 등만. 90만 원.
왜냐면 괜히 꼬라 박는 것보다 내 여자친구나 썸녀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그 정도로 쓸 수 있지.
좋은 훌륭한 마인드네요. 저는 안 넣었어요, 이거.
아, 안 됐어요?
<laughs> Adaptive Cruise Control. 얘는 그냥 속도 맞춰놓고 그냥 그대로 가는 거. Adaptive Cruise Control은 이제 앞에 차가 서면은 내 차도 같이 서고, 얘가 가면은 또 가고.
네. 근데 네네. 그 포르쉐 말고도 뭐 벤츠나 그 옵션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고 하던데 다? 돼요?
저는 이 넣어서 타고 있는데, 이게 정체된 도로에서 가다 서다 가다 서다 이럴 때, 그 나는 발 가만히 있는 거지.
효과가 좀 있어요? 네네. 네네. 아, 그러면 그게 더 불안할 것 같아.
핸들만.
그게 안 되면은 박잖아, 오히려.
안 되면 박는 거죠.
나는 그게 더 불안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러잖아, 형님. 나는 이거 그게 된다고 샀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잖아.
그치? 아, 그치. 불안할 수 있어요. 맞아. 안 되는 경우가 누가 끼어들면은 이거를 빨리 인식을 안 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덕출님은 이 차 사면은 어차피 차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거 데일리로 탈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또 지금 사는 데가 서울 사시면은 더더욱이나 차가 많이 막히니까 예, 넣는 걸로.
네. 아, 그래요? 그러면 넣어야죠. 네.
<laughs> 아니, 내가 왠지 막 그 옵션 영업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laughs> 야, 설득당했어, 약간 너. 이 옵션을 보고.
그 다음에 옵션이 포르쉐 Entry and Drive라고 하는 옵션인데, 요것도 이제 예, 공짜로 바뀌었어요.
네. 공짜네?
쉽게 말하면 스마트 키.
아, 이거 키 꽂아서 돌리는 거랑 버튼이랑 그 차이네요?
꽂고 돌리는 거. 요걸 안 넣으면은 직접 키를 꽂고 돌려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그냥 뭐 직접 꺼내는 것보다는 그냥 돌리는 게 낫죠.
있는 건 그게 이게 사실 있는 게 편하고, 얘가 있어야 키만 가지고 있으면 문 열면은 그냥 열리고, 잡으면 열리고.
예. 네. 아, 그 손잡이만 잡으면은, 네네네.
다음으로 이제 실내 뭐 내부 보안 감시 기능이 있는 경보 시스템 뭐 별로 필요가 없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특히나.
아, 그 블랙박스 안. 네. 아, 있으면 안 돼요, 형님. 근데. 왜냐면은 이거 애정 행각을 또 할 수 있. 아, 근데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뽀뽀, 뽀뽀 이상 말고, 네, 형님.
이 차가 엔진이 뒤에 있잖아요.
네. 네네.
이 시트가 뒤로 안 제껴지는 거 알죠?
안 제껴져요?
한 어느 정도 이상 안 돼.
그래도 좀 제껴, 아, 그래요?
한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와, 그건 좀, 아, 그게 좀 안타깝다.
눕지는 못해.
차에서는 쉴 수가 없겠네.
눕지는.
<laughs> 가야지.
쉬려면은 저기 가야 돼. <laughs>
<laughs> 몰라, 이게. 야, 이거 갑자기 19금이 돼버렸네, 형님. 네.
쉬려면 가야죠. 그 졸음 쉼터 이런 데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런데 말하는 거지.
저는 휴게소보다는 졸음 쉼터를 선호하거든요.
예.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무니까?
어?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이거 핸들. 핸들이 요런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 요렇게 생긴 핸들로 바꿀 수가 있다.
에이, 뭐, 별 차이 없어요. 40만 원? 에이, 아껴. 에이, 아껴.
아껴요? 기본하고 two zone 에어컨, 조수석 운전석 따로 온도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인데 요거를 넣어야 오토 에어컨이 돼요.
좀?
그냥 온도만 설정해 놓으면 알아서 바람이 세졌다가
네. 20도에 맞추면은 21도로 넘어가면은 더 낙하게 틀고, 예, 더 따뜻한, 아.
그렇게. 저도 이걸 안 넣었거든요. 사실 조금 아쉽긴 해.
별로 필요.
약간 귀찮음이 있기는 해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 차 타면은 바람 좀 세게 해놓고 좀 가다가 추워진다 싶으면 바람 낮추고, 그러고 시트 환기라는 게 뭐냐면 통풍 시트.
네. 아, 이게 나 그 영상 봤는데 엔진이 뒤에 있어서 되게 뜨겁대요. 근데 내가 탔을 때는 전 잘 못 느꼈거든요.
그 여성분들은 좀 따뜻한 게 좋아.
아, 맞아.
<laughs> 굳이 넣을 필요는 없다고 보는데 있으면 뭐 좋기는 하다.
<laughs> 네, 저도 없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애기 시트 장착하는 구멍 요거를 추가를 하는데
그러면 야, 이 차를 안 사지. 그거 이거 달 거면은. 그러잖아요.
전 넣었어요.
농락 아닙니까? 예?
<laughs> 결혼도 하고 애기만 태우고 와이프는 집에서 쉬라고, 내가 애기 데리고 드라이브 갔다 온다고.
아, 이거 와이프는 야, 멀리 보내.
<laughs> 좀 멀리 봤어요 좀.
진짜 멀리 보내.
왜냐면 이 차 20년 탈 거니까.
이혼남이래. 야, 미래를 보았다. <laughs> 야, 어떡해.
이거는 키 파우치하고 케이스 색깔 바꾸는 거 딱 있네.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주고 요 가죽 케이스까지.
아, 요거는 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왜요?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딱 이거, 아, 그거 아니에요, 이거. 딱 어디 카페 갔을 때 또 이거 핸드폰 꺼내면서 딱 색깔 형님도 하셨네.
나는 이거 알리에서 2,500원 주고 산 거예요.
예. 그럼 나 이거 알리.
알리.
야, 이거 몇 배야?
<laughs>
2,500원.
흰색이면은 내가 또 흰색은 가지고 있으니까 흰색은 줄 수 있어요.
네. 아니, 근데 흰색을 좀 말고 튀는 색깔로 봐야 돼. 왜냐면 이거 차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건 딱 그거 아니에요. 핸드폰 꺼내면서 이제 밥 먹을 때나 같이 꺼내는 거기 때문에 튀어야 돼.
같이 이렇게. <laughs>
빨간색이나 노란색이나 이런 것도 튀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안전벨트 색깔 바꿀 수 있는데 베이지, 빨강, 뭐 노란색, 그레이, 빨강, 크레용, 블루.
기본이 검은색이죠?
네, 기본 검은색.
그냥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해도.
그래, 나는 시트가 빨간색이라서 오히려 검은색이 딱 이제 배색이 되니까 굳이 넣는다 하면 뭐 크레용 이런 거 하면은,
오히려 나는 검은색이 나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요. 보이는 거랑 좀 욕심나긴 하다. 색깔이 이쁘긴 하네.
사실 이게 또 차에서 또 셀카를 또 많이 찍으면 또 색깔이 까만색인 거랑 까만색 아닌 거랑은 또 조금
별거 아닌데. 네. 그렇지. 안전벨트 매야지. 쓱 하면서. 이 색깔 뭔 줄 알아? 크레용. <laughs> 찰칵 하면서.
<laughs>
형님 넣으시죠, 형님?
아, 이건 크레용
예. 아, 근데 크레용은 약간 흰색 계열이라 떼타지 않을까, 형님? 이거.
때가 타.
동성 클리너 좋아해.
아, 그치. 동성 클리너로 열심히 닦으면.
그게 뭐예요? 형님 귀찮습니다.
네.
그냥 검색하시죠. 네.
<laughs> 오케이.
검색하시죠. 안전벨트 해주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 색깔
자체로도 이뻐서 다른 거 색깔 넣으면 확 튈 것 같은데 오히려.
50만원. <laughs> 컨셉이 확실해. 좋아. 중요한 옵션이 있어요.
네.
그 셀카존 옵션.
아, 여기, 예, 헤드레스트 이거 넣어야죠.
Crest 박는 거. 이건 넣어야지.
이거 넣어야죠. 이건 넣어야죠. 셀카 이렇게 해서 우리 같이 찍을까 해서 같이 이렇게, 아, 그렇지.
<laughs> 찰칵.
이거 이게 또 살짝 나와야 돼.
살짝 나와야지.
살짝 나와야 돼.
대놓고 나오면 안 되고.
네, 맞아요.
그러면 이 steering column case 가죽 이것도 필요 없을 것 같아.
그게 뭐예요?
핸들 뒤쪽에 이 부분.
아, 필요 없어요, 형님. 예. 다 안 들어봐도 돼. <laughs> 뭐 핸들 뒤쪽 이거 볼 거야? 아, 필요 없어요. 예.
<laughs> 오케이. 이런 옵션들이 다 제끼고.
아, 근데 나는 진짜 좀 화나는 게 다시 생각해도 그 눈깔이 청소해주는 거 있잖아요.
오케이.
색깔 받는 거 30만 원. 야, 나 이거 진짜 화난다, 진짜.
그 다음에 이 실내를 가죽으로 했듯이 이 Racetex라는 아까 말한 그 스웨이드 같은 재질로 할 수 있는 그런 또 옵션들이에요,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가죽도 안 넣었는데 이것도 안 넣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드는 안 넣을 것 같고, 카본, 이거는 이제 좀 젊은 분들 이거는 좀 많이 하시는 거.
예. 네네. 여기.
여기가 이제 핸들이 여기가 카본으로 들어가는 거,
아, 이건 좀 이쁘긴 한데.
이것도 카본 요거.
아.
요런 거.
에이, 이거 뭐 검은색이나 뭐나 별 차이 없어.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
예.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예.
오디오는 어때요?
근데 나 이거는 형님 거 영상 보고 안 넣어도 된다. 기본도 충분하다. 저 안 넣을래요.
진짜 기본이 기본을 해.
기분이 기본을 해야지.
아, 기본 못하는 차 많아.
아, 그치. 오디오 그러면은 빼고 핸드폰 화면을 차 이 화면으로 볼 수 있잖아요.
네. 카플레이 이거 뭐예요? 네.
근데 핸드폰 뭐 쓰세요?
저 갤럭시. 아, 그래요?
이거 못 써요. 이거는 아이폰만 되는 거.
나중에 핸드폰 바꾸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걸 넣고 아이폰을 샀어요.
내비게이션도 볼 수 있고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약간 그런 건가?
그쵸? 지금 이 차 봐봐요. 어디다가 거치를 할 거예요, 지금?
거치할 데가 없네.
그죠?
여기다 뭐 걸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되게 이상할 것 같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 내비를 넣던지 애플 카플레이를 넣던지 둘 중에 하나는 하는 게 나아요.
네네.
마지막인데 요거는 서비스.
네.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포르쉐가 서비스가 기본적으로 이제 포함이 돼 있었어요. 4년까지.
네네.
근데 그거를 이제 돈 주고 팔기 시작한 거죠. 이거는 아마 나중에 딜러분하고 상담을 좀 하시면서 넣을지 말지를 생각해 보시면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일단 오, 가격 괜찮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어쨌거나 다 옵션을 넣었으니까 여기서 요약 표시를 누르면 넘어가거든요. 기본 가격 9,160만 원에 옵션이 1,780만 원 들어갔어요.
아,
그래서 총 가격이 1억 940만 원. 요 정도로 이제 지금 견적이 나온 거죠.
지금 덕출님이 구독자가, 그럼 지금 구독자가 저희의 한 30배까지는 안 되고 20 몇 배 정도 되는데 수익도 그 정도가 되는 건가?
67만인가 8만인가. 아, 형님. 제가 뭐라 그랬어요? 차가 없다 그랬죠. 피디님 같이 오세요. 같이 보게. 저 녹스 인플루언서 보면 막 2,000, 3,000 번다고 하잖아요. 최근 지난 28일이에요. 이거 보세요. US로 돼 있는데 이게 많다고요?
뭐 많은데?
<laughs> 아, 생각보다는 많지 않으.
생각보다 많이 못 벌어요. 왜냐면 영상이 짧다 보니까 광고를 많이 못 붙여요.
네. 어쨌거나 이 정도 수익이면 제 월급보다는 훨씬 많으시니까 뭐 이 정도 차를 유지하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네요. 그러면
이거 유지비 많이 들어요. 유지비를 생각을 못 했네, 그러니까.
유지비는 조만간에 영상으로 <laughs> 나오면은 봐주시고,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네. 네.
더구나 이 노멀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제 차보다는 훨씬 유지비 적게 드니까, 요거 이제 generate 요거 포르쉐 코드 요거 하면은 오늘 만든 옵션 코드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오.
저 덕출님은 요거 가지고 가시면 오늘 만든 옵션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고, 뭐 수정하고 싶은 거 수정할 수 있고, 딜러분한테도 요거만 나중에 상담하실 때 알려주시면 딜러분께서 요거 딱 조회해가지고 같이 또 상담 진행해 주실 거예요.
네. 와.
요즘에 가니까 딜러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옵션을 뭐 만들어 보신 게 있는지. 아, 월포TV 보고 다 이제 만들어 왔다. <laughs>
해드릴게요. 저 월포TV 보고.
네, 오늘 만들어본 덕출님의 여자친구 만들기 위한 <laughs> 옵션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뭐 색상은 흰색으로 했고요. 전체 빨간색 가죽으로 했고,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빵원짜리 옵션 넣었고요. 중요한 거 좀 투자한 거 20인치 휠을 넣었어요. 470만원짜리 휠을 넣었고, PDLS 플러스 4점씩 데이라이트 들어가는 그 옵션 넣었고요. 안전을 위해서 차선 변경 어시스트, 도심 주행을 위해서 adaptive cruise control 넣었고요. 포르쉐 Entry and Drive 요런 거, 그냥 스포츠 시트 플러스 two-way 셀카존 옵션, 그리고 카플레이 요렇게까지 옵션을 좀 넣었습니다. 그래서 총 가격이 1억 940만원.
아, 이쁘긴 하다, 진짜. 야, 이렇게 맞추니까 진짜 이쁘다.
그치.
이쁘다.
그 박스터는 이게 오픈을 했을 때 옆태지 이게 제일 예쁜 샷인 것 같아요.
오. 이게 여자만 있으면 됩니다, 형님.
<laughs> 오늘 이렇게 덕출님의 포르쉐 박스터 노멀로 옵션 한번 만들어 봤는데, 오늘 한번 만들어 보니까 어떠셨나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형님.
소감?
네.
<laughs> 아니,
영상에서만 봤었는데, 아, 되게 진지할 줄 알았는데, 아, 이 형님 19금 장난 아니에요? 아, 형님, 아, 형님.
아무튼 오늘 뭐 부디 재밌었으면 좋겠고요. 덕출님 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 차량도 좀 제가 이런 거 상담을 좀 진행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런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그러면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포TV 나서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월급 모아 포르쉐!
뭐야, 포르쉐! 안녕!